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41절에서 46절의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 사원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편을 바라보라. 저가 올라가 바라보고 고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가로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에 이르러서는 저가 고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가로되 올라가 아합에게 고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하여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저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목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임마누엘 선교회 월례 및 정기총회가 오전 11시에 본당과 친교실에서 열립니다. 임마누엘 선교 회원들께서는 정기 모임에 꼭 참석하셔서 하나님께 예배드리시고, 또는 특별히 정기총회가 있으니 새 임원진을 선출하시고 또 친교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전 11시입니다. 오늘 본 말씀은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3년 6개월이 지난 이 시점에 가뭄과 기근으로 온 땅이 고통을 당하고 사람들의 인생이 시들어가던 그 시절에 놀라운 축복의 소낙비가 퍼부어졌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죠. 41절 같이 읽겠습니다. 41절 말씀 시작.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큰 비 소리가 있다는 전언을 하죠. 큰 비 소리가 어떻게 들렸을까? 그것은 엘리야가 영적으로 감지한 것입니다. 아직 비는 오지 않고 지중해 바다를 아무리 바라봐도 손바닥만한 구름도 뜨지 않은 청명한 날씨.
쨍쨍 햇볕이 내리쬐는 이 가뭄 기간에 어떻게 큰 비 소리를 들었을까? 그것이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미리 들려주시는 영음이었겠죠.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에게 나타내지 아니하시고서는 행하심이 결코 없으시다 하는 말씀처럼 이제 하나님이 하실 역사를 엘리야 선지자에게 미리 알려주신 거죠. 그래서 엘리야가 아합 왕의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그렇게 메시지를 전한 다음에 아합은 먹고 마시러 올라갔지만 엘리야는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엘리야의 기도 자세를 한번 여러분 그려보세요. 갈멜산 꼭대기 정상에서 땅에 꿇어 엎드려서 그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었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부복한 자세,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어 달리는 간구의 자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사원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편을 바라보라. 이 바다편이 동편일까요? 서편일까요? 갈멜산에서 이 바다는 어느 바다를 가리킵니까? 물론 지중해 바다를 가리키죠. 당연히 서쪽 하늘입니다. 서편, 바다편을 바라보라. 그래서 사환이 올라가 바라봤더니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나이다. 그때 엘리야가 몇 번까지 다시 가라 라고 했습니까? 7번까지 다시 가라. 이 일곱이 상징하는 의미는 뭘까요? 바로 완전수죠. 하나님의 응답이 임할 때까지, 하나님의 완전한 응답이 임할 때까지 그가 간구하고 또 간구하기를 7번까지 간구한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 한두 번 하다가 응답이 안 올 것 같으면, 또 아무런 징조가 보이지 않는 것 같으면 우리는 기도를 포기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자기 마음속에 하나님이 심어주신 그 확신, 큰 비 소리가 있다는 그 확신을 붙들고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간절히 7번이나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 기도 생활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 누가복음 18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항상 기도하고 무엇하지 말라고요? 낭망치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 악한 재판관과 과부의 비유 아니었습니까?
하물며 하나님께서, 악한 재판장을 두고 이르신 말씀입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택하신 자들의 밤낮 부르짖는 그 간구에 응답하지 아니하시겠느냐. 하나님의 응답을 바라고 간절히 기도하라. 우리의 응답은 하나님의 때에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오는 거죠. 내가 예상한 때, 내가 예상하는 방법으로 오지 않습니다. In His time, in His way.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응답이 주어지는데 그것을 모르니까 우리가 기도하다가 그만두고 기도하다가 낭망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응답은 하나님의 때에 오지만 우리가 지금 응답이 때까지 기도하는 그 기도는 하나님이 듣고 계시는 거죠. 나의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시리로다. 여러분, 그 미가 선지자의 경험과 고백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미가서 7장 7절입니다. 미가서 7장 7절 말씀 우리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미가서 7장 7절 말씀. 미가서도 잘 안 찾는 성경책인데 인내심을 갖고 찾으시면 언젠가는 찾아질 겁니다. 자, 미가서 7장 7절 말씀. 구약성경 1297면. 구약성경 1297면. 미가서 7장 7절 말씀. 찾으셨습니까? 자, 구약성경 1297면 미가서 7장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를 들으시리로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이 세상 환경 둘러보지 않고 또 연약하기 짝이 없는 나 자신 돌아보지 않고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그 다음에 뭐라고 나옵니까? 나의 하나님이 나를 들으시리로다. 그것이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원동력이에요. 응답이 언제 내릴지, 응답이 때와 방법은 내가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내가 지금 기도하는 나의 기도를 하나님이 듣고 계시다. 나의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시리로다. 엘리야에게는 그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한두 번 기도하고 응답이 안 온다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7번까지 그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일곱 번째 기도만 들으셨는가? 그렇지 않죠. 첫 번째, 두 번째, 여섯 번째까지의 기도도 물론 들으셨어요. 그러나 일곱 번째 기도, 그 기도가 하나님의 응답이 주어지는 때였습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이르러서 어떻게 되었는가? 44절에 보시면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저가 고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무엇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났다고요? 손만한, 사람의 손만한 크기에 손바닥 넓이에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그 망망한 대, 그 푸른 창공, 거기에 사람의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 그러나 이것이 바로 기도 응답의 사인이었죠. 징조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하실 역사를 미리 징조로 보여주셨던 것이 이 손만한 작은 구름이었습니다. 그때 그 보고를 받은 엘리야가 올라가 아합에게 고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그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보였을 뿐인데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하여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이것이 하나님의 기도 응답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낭망치 않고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놀라운 기적의 응답을 베풀어 주신 거죠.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저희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는 부르짖는 자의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 신약성경에 보면 야고보서 5장에 엘리야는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로되 저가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비가 아니 오고 다시 기도한즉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더라. 그것이 엘리야가 우리와 똑같은 연약한 성정, 성정이란 말은 성질, 열정, 패션을 가리키는데 우리와 다를 바 없는 인간이었지만 그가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자연계를 움직이는 이 놀라운 기적의 응답을 주셨다 하는 말씀이죠, 여러분.
그것이 우리가 기도를 할 수 있게 하는 힘입니다. 우리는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는 자. 제가 오늘 아침에 낭독한 말씀이 바로 놀라운 기도응답의 말씀인데 여러분이 직접 한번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145편 18절 19절 말씀 다 같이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145편 18절 19절 말씀 우리 찾아서 같이 읽겠어요. 구약성경 906면 시편 145편 18절 19절입니다. 시편 145편 18절 19절 찾으셨습니까? 시편 145편 18절 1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저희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이 약속을 엘리야의 경우에 한번 대입을 해보세요. 정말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구했죠. 진실하게 간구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가까이 해 주셨어요. 엘리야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이스라엘의 갱신과 부흥을 위해서 소원을 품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소원을 이루어 주셨고, 그가 7번이나 간절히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들으시고 그와 이스라엘을 그 환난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의 인생에 대입해 보시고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보세요. 그렇구나. 하나님은 내가 기도할 때 내게 가까이 해주시고 내가 간구하고 진실하게 간절하고 진실하게 회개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내 자녀들을 위해서, 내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를 모든 시험과 죄악과 환난에서 구원해 주시는구나. 엘리야에게는 영음으로 큰 비 소리가 있을 것을 미리 알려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는 이 약속의 말씀을 들려주셨으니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간구에 응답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도 약속의 말씀 붙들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 저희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에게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고 저희들의 기도에 본을 따르게 하여 주시고 저들도 놀라운 응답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기도 생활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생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생명의 성령의 능력으로 저들의 생명을 소생케 하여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단비를, 부흥의 소낙비를 저희 교회에 부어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니카라구아 이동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을 놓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